이번 시간에는 전자석을 이용한 그네를 만들어 볼까요?
전자석의 원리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자기장의 방향에 따라 척력과 인력이 발생해요. 전자석과 자석의 힘으로 그네의 움직임을 관찰해 볼까요? 전자석이란 전기가 흐를 때에만 자석의 성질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해요. 전자석과 영구자석의 성질을 이용해 움직이는 그네를 만들어 봅시다.
A형 풀세트 구성품과 B형 구성품을 확인합니다. 제작 설명서를 포함합니다. 제작 방법입니다. 일. 도안을 뜯어서 사용합니다. 바닥판과 그네 지지대를 풀과 셀로판 테이프로 만들어줍니다. 도안을 뜯어서 사용합니다. 그네 지지대를 풀로 붙여 만들어줍니다. 지붕을 풀로 붙여 만들어줍니다. 바닥판에 풀로 그네 지지대를 붙입니다. 지붕을 풀로 붙여 만들어줍니다. 이. 에나멜선을 양끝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줍니다. 에나멜선을 필름통에 삼십 번 감아줍니다. 필름통에 에나멜선을 둥글게 감아 바닥판 위쪽에 붙입니다. 양끝에 에나멜 코팅을 사포로 벗겨내세요. 테이프로 에나멜선을 붙이세요. 삼. 사십 센티미터 에나멜선으로 그네줄을 만들어줍니다. 의자를 풀로 붙여 만들어줍니다. 아래쪽에 동전 모양 자석을 붙입니다. 그네줄을 만든 그네판에 사람을 앉힌 뒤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그네줄을 그네판 위쪽에 붙여줍니다. 사. 그네줄을 그네 지지대에 연결한 빨대에 끼워 걸쳐줍니다. 오. 건전지 끼우개에 준비한 디엠 건전지를 끼워주세요. 에나멜선의 양끝 부분의 전지, 스위치에 전선을 연결합니다. 스위치를 열거나 닫아 그네를 움직여보세요. 나이프를 내리면 그네가 움직여요. 나이프를 올리면 그네가 움직이지 않아요. 전자석을 이용한 그네가 완성되었어요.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